보육실의 물리적인 환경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린이집에서 생활지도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모색하기 위해서 보육실의 환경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생활지도를 위한 환경 구성의 첫 번째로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를 듣기 위해서 책상에 바르게 앉으신 분도 있고 또 이어폰을 끼고 어디 이동 중이신 분도 있고 아마 다 다른 환경에 계실 텐데요. 저는 어릴 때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려면 일단 쌓여있는 책과 좀 지저분해져 있던 책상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때는 책상을 한참 쓰지 않다가 앉게 되면 정리를 하는데 한참 시간이 <laughs> 걸려서 이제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은 지치고 졸렸던 그런 기억들이 굉장히 자주 있어서 제가 이렇게 혼자서 웃음이 나올 정도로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영유아들은 이제 우리 어린이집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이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 어린이집에서의 영유아는 하루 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어린이집에서 보내고 있고 또 교사는 교사와 함께 보내는 시간도 많아지죠. 그런 이유 때문에 영유아가 편안하고 즐겁게 생활하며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교실 환경을 어떻게 구성하는가가 매우 중요하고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환경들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에 따라서 아이들의 문제 행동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적게 일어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예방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효과적인 생활지도 전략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영유아의 환경에 있어서는 먼저 물리적인 환경을 살펴볼 텐데요. 영유아기는 어떠한 발달이 일어나는 시기이죠? 신체 발달만 일어나나요? 아니죠. 신체, 언어, 인지, 사회, 정서 발달 모든 영역에서 매우 중요한 결정적인 시기이죠. 그리고 그러한 발달은 아이들이 움직이고 보고 느끼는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달해 나간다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또 영유아들이 어떠한 환경에서 지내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후에 다루어지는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아, 아이들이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지낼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아시게 될 텐데요.
질적으로 우수한 환경을 구성하는 것은 교사가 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 아이들의 발달을 위해서도 꼭 환경 구성에 대해서 질적으로 우수한 부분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실 환경이 잘 구성될 경우에 아이들은 또래 또는 교사보다 교사와 아주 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데에 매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물리적인 환경에서 교사는 교실을 다양한 흥미 영역으로 구성해야겠죠. 다양하게 흥미 영역이 구성된다면 영유아들이 활동을 할 때 좀 더 다양하고 자발적으로 활동을 참여하는 데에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또 영유아에게 매우 중요한 어떤 사고의 위험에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고 편안하게 놀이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절한 환경을 구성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요. 다음으로는 교실 환경 구성의 일반적인 원리와 유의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영아에게는 물리적인 환경이 매우 중요하죠. 매우 영향이 크기 때문에 교사의 환경 구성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새싹반을 운영하고 있는 선생님은 우리 반 친구가 11개월, 13개월, 9개월 이렇게 3명의 영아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을 위해서 어떻게 환경을 구성하는 것이 교실에서의 어떤 활동이나 흥미를 높일 수 있을지 고민을